매일 묵상 22년 12월 21일 수요일 회개와 용서와 회복. 민수기 12장 9절에서 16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시고 떠나셨습니다. 구름이 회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처럼 돼 있었습니다. 아론이 미리암을 향해 돌아보니 미리암이 나병에 걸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보소서 내 주여, 제발 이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우리가 어리석게 행동해 죄를 저질렀습니다. 미리암이 모태에서 나올 때 살이 반이 썩은 채 죽어나온 사람처럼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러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이여, 미리암을 고쳐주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미리암의 아버지가 그녀 얼굴에 침을 뱉었다면 7일 동안 수치스럽지 않았겠느냐. 그녀를 7일 동안 진 바깥에 가두어라. 그 후에야 들어올 수 있을 것이다. 그리하여 미리암은 7일 동안 진 바깥에 갇혀 있었고 백성들은 그녀가 돌아올 때까지 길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이런 후에 백성들은 하세롯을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쳤습니다. 아멘. 묵상 길잡이. 자기 잘못을 시인하고 뉘우치는 사람을 용서해주고 그의 영혼을 위해 기도하며 함께 회복의 길로 나아가게 합니다. 민수기 12장 11절에 내 주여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아도니는 원래 종이 주인을 부르는 경칭입니다. 아론이 모세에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론이 모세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에게 순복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기 잘못이 명백하게 드러났는데도 인정하지 않고 용서를 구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잘못을 저질렀을 때는 최대한 빨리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이 옳습니다. 첫째, 나병에 걸린 미리암. 하나님은 지도자 모세를 함부로 깎아내리고 그의 권위에 도전한 미리암과 아론에게 진노하셨습니다. 이어 미리암은 하나님이 내리신 징계로 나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책망을 듣고 나병에 걸린 미리암을 본 아론은 그제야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모세에게 용서와 긍휼을 구했습니다. 둘째, 모세의 중보기도. 아론이 미리암의 회복을 위해서 간청하자 모세는 거절하지 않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가 미리암을 진심으로 용서하고 불쌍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모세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성도가 서로를 용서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셋째, 징계와 회복. 하나님은 미리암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녀를 고쳐주셨습니다. 하지만 미리암은 율법에 따라 7일간 진영 밖에 머물러 있어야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리암이 돌아올 때까지 행진을 멈추고 기다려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믿음의 공동체가 서로를 배려하며 하나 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교회 안에서는 회개와 용서와 서로를 위한 기도가 끊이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은혜와 신령한 복이 충만합니다. 타인을 향한 비판과 정죄와 저주가 수많은 사람의 일상이 되어버린 세상 속에서 더욱 힘을 다해 사랑이 넘치는 건강한 교회를 세워가십시오. 삶의 적용. 사람들은 감사하는 삶을 살고자 하면 이내 조건을 따집니다. 감사할 만한 일들이 있는지 말입니다. 물론 감사할 이유가 있으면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좋은 일이 있을 때야 누군들 감사하지 못할까요? 그건 평범한 인생이 걷는 길입니다. 평범한 인생이지만 비범하게 사는 비결이 있습니다. 매사를 감사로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이나 누군가에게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는 비결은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때 원망과 시비는 결코 없습니다. 남을 비판하는 일에는 뒤로 물러서고 용서하는 일에는 늘 앞장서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가정과 교회가 회개와 용서로 더욱 하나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